벌써? 아이씨, 카메라 찍었어야 되는데. 생각보다 안 두껍다.
그러니까 무서운데?
금간대 밟으면 깨져. <laughs> 돌면서 쳐야지, 형.
어?
돌면서. 가자 그랬더니, 야, 내일 빙어낚시 갈 거야 그랬더니, 그래 이러더니 전화를 안 받네.
잘 안 떨어지는데? 대각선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.
아, 이 형 진짜 못 치네.
돌아요. 아, 진짜. 이렇게 멀었죠? 안 돼, 이거.
그거 잘 나간다니까.
너무 잘 나가네.
그거 새 거요. 너무 크게 뚫지 마. 왜 이렇게 구멍 크게 뚫어? 문성이 그거 걷어내는 거 한번 걷어, 저거.
큰일 났다.
몇 센치나 돼?
큰일 났어.
이쪽으로, 이쪽으로 멀리. 응.
어디다 놨어?
요 금방에다 뚫어.
오, 잘 나간다, 이거.
아, 문성이 자빠지는 거 찍었어야 되는데. 아, 진짜, 씨. 혼자 막 내려가서 못 찍었네. 아.
맞다.
왔어?
응. 맞다.
첫 빙어. 여기 잡아줘봐. 끈 있는데 같이 묶인 부분. 묶인 부분 끈. 응.
맞다.
왔어?
응. 없잖아.
왔네.
잡아야지.
있어?
있어, 있어.
있어?
있잖아.
와, 재밌는데?
또 왔다, 또 왔다, 울르는데. 아, 벌써 바닷가에서 먹네.
나 진짜 큰 거 들으려 해봐. 어우, 씨.
어우, 무슨 생각은 안 왔어? 왔어?
<coughs> 무성이 났다.
이제 다 오네.
어우.
어우, 내 거는?
아까 왔었는데 왔잖아.
내 것도 온다.
지랄났어, 지랄났어.
올려봐, 올려봐.
<laughs> 무성이 지랄났어, 내 거.
두 마리 될 것 같아.
내 거 지랄났어, 막. 와우. 야, 막 지랄났어. 어우, 아, 한 번에 두 마리 이렇게 잡아줘야지.
한 마리. 와, 두 마리야.
아, 누가 한 마리 잡어?
어.
얘기했죠? 두 마리 잡는다, 두 마리라고.
아직. 어우, 맞지.
아, 힘든 게 왜 시켰어?
그거 안 힘든데?
이게 무성이 하고 싶었어.
됐다. 이제 뚫려서. 형, 탁탁, 탁탁. 그렇지.
뚫렸네.
탁탁. 탁탁. 더 돌려봐. 다 됐어?
뚫렸네.
물 나오면 밑에까지 씻어갖고. 물 나왔잖아.
하고 싶었어.
물 나오면은 이거 끝에가 다 안 떨어진다고 생각해.
지금 하죠?
붕어 아니야, 붕어?
빙어인데? 오, 깨끗해.
어휴. 자기는 자기 거다 자꾸 넣어. 아, 그냥 할 줄을 몰라, 얘네들은.
<laughs>
이야, 나왔다, 나왔다. 아니, 조금만 더.
세 마리.
꼴충이 같아.
근데 뭐 이렇게 꿀렁꿀렁대?
꼴충이 같아.
훌쭉이야? <laughs> 배뜨기? 꿀렁꿀렁 되는 거? 먹어야 돼. 어디서 훨씬 낫네.
철수해. 구멍만 남겨놓고 갑니다. 피레미도 많네. 괜히 쏟았네? 그냥 건질 걸 그랬나? 빙어만 일단 건져. 피레미. 피레미가 왜 이렇게 많아? 씨. 피레미는 해줘야 돼, 이거.
아, 내가 오늘 1등인가?
그러니까.
2등이야?
빙어도 빙어. 다 털을까? 총 냉장고에 있고.
냉장고에 있어.
진짜 오랜만에 먹는구나.
불러? 불 올라온다.
과자 어딨어?
너 저거 했어? 네?
응? 맛있겠다. 그지?
끈다.
잠깐만. 담는 것까지 다 찍어줘야 돼.
이것도 또 그냥
네,
아, 기름이
어우, 지금 생각나.
저 튀김
진짜 잘 튀겼다.